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부채꼴의 성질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요. 비례식, 여러분 초등학교 과정에서 배웠던 비례식 있죠. 비례식만 잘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을 같이 한번 볼게요. 중심각의 크기와 부채꼴에서입니다. 부채꼴에서 중심각의 크기와 호의 길이 그리고 넓이 사이의 관계입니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앞으로도 굉장히 많이 쓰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을 좀 해주십시오. 자, 읽어봅시다. 첫 번째, 한 원에서 같은 크기의 중심각에 대한 호의 길이와 부채꼴의 넓이는 같다. 자, 다시 한번. 같은 크기의 중심각에 대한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부채꼴의 넓이는 반드시 같다. 자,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 보세요. 자, 오른쪽 그림에서 자, 요런 부채꼴이 한 개 보이시죠? 그리고 요런 부채꼴이 한 개 보입니다. 그죠? 자, 두 개의 부채꼴이 있을 때, 자, 우리가 이 중심각과 이 중심각이 같다고 가정을 했을 때 반드시 이 부채꼴 호의 길이와 이 부채꼴 호의 길이는 반드시 같다는 겁니다. 됐나요? 부채꼴 두 개가 있는데 한 원에서 말입니다. 한 원에서 중심각이 같은 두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반드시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부채꼴의 넓이와 이 부채꼴의 넓이까지 반드시 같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한 원에서 중심각의 크기는 호의 길이와 부채꼴의 넓이와 각각 정비례한다. 자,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정비례한다. 정비례한다는 게 무슨 말일까? 자, 이 말입니다. 부채꼴에서 한 원에 있는 부채꼴에서 그 중심각의 크기가 두 배면 호의 길이도 두 배, 넓이도 두 배. 됐나요? 자, 중심각의 크기가 세 배가 되면은 호의 길이도 세 배, 넓이도 세 배가 된다는 겁니다. 이게 정비례 관계라는 겁니다. 됐나요? 자, 다시 한번 한 원 위에서 같은 크기의 중심각에 대한 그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는 각각 같다. 두 번째, 한 원에서 중심각의 크기는 호의 길이와 그 부채꼴 넓이의 정비례 관계이다. 자, 정비례 관계 무슨 말이라고요? 중심각이 두 배가 되면은 호의 길이와 넓이도 각각 두 배가 된다는 거. 됐죠? 자, 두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 이번에는 중심각의 크기와 현의 길이 사이. 현의 길이 사이. 자, 현. 여러분, 현이 뭐죠? 현이 뭐였지? 그렇지. 자, 우리 부채 여기 그림 있으니까 원 위에 두 점을 이은 이 선분, 이것이 현이었습니다. 현. 자, 이 현은, 자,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한 원에서 같은 크기의 중심각의 크기 같으면은 현의 길이는 반드시 같습니다. 자, 무슨 말씀이냐면요. 자, 이 말입니다. 자, 밑에 그림이 있죠. 자, 이 부채꼴과 이 부채 중심각이 같으면 이 현의 길이와 이 현의 길이는 길이가 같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주의할 거 이겁니다. 이거 2번. 한 원에서 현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하지 않는다. 자, 무슨 말이냐면 호의 길이는 어땠습니까? 한 원에서 호의 길이는 중심각 크기의 정비례 관계였습니다. 즉, 중심각이 2배가 되면은 호의 길이는 2배가 됐었는데 현의 길이는 정비례 관계가 아니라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보세요. 자, 이 작은 부채꼴 있잖아요. 이 작은 부채꼴이 두 개가 있습니다. 중심각이 같은 작은 부채꼴 두 개가 있고, 그러면 우리가 이 큰 부채꼴 있죠. 큰 부채꼴. 이 큰 부채꼴하고 비교해 보세요. 자, 파란 부채꼴과 큰 빨간 부채꼴 비교했을 때 이 파란 부채꼴의 중심각에 이 빨간 부채꼴 큰 거, 이 빨간 부채꼴의 중심각은 두 배가 되겠죠. 두 배. 그런데 이 빨간 부채꼴의 이게 현이거든요. 현. 자, 그럼 보세요. 이 길이보다 이 길이 비교했을 때 이 길이가 더 길죠. 이 길이가 요거 길이보다 더 길다고요. 그죠? 그래서 이 AC의 길이는 2AB, 2AB보다 더 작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자, 그림 좀 잘 안 보이면 다시 한번 지우고 설명해 볼게요. 자, 다시 요 길이는 부채꼴 AOB의 현의 길이, 요 길이는 부채꼴 그러니까 BOC의 현의 길이, 그죠? 그러면 이거 두 개를 더한 것은 부채꼴 AOC, 큰 거 부채꼴의 이 현의 길이보다 무조건 더 크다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이 현의 길이가 요 두 개 더한 거보다 더 작으니까 결과적으로 중심각의 크기가 이 중심각의 크기가 두 배가 됐다고 해서 현의 길이가 두 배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즉, 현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하지 않는다. 됐습니까? 여러분 이게 두 개 구별 잘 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한 원위에서 중심각의 크기가 같으면 현의 길이는 같습니다. 그렇지만 중심각의 크기와 현의 길이는 정비례 관계는 아니라는 거. 중심각이 두 배가 됐다고 해서 현의 길이가 두 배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됐죠? 자, 그러면 우리 이것으로 개념 체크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자, X의 값을 구하시오. 자, 여러분 이 부채꼴 보입니까? 이 부채꼴하고 이 부채꼴 한 원 위에 있으니까 이 부채꼴의 중심각과 현의 길이, 이 부채꼴의 중심각과 이 현의 길이는 무슨 관계라고요? 그렇죠. 정비례 관계라는 거죠. 정비례 관계니까 우리가 뭘 쓰면 될까? 그렇지. 비례식을 쓰면 되겠습니다. 그지? 자, 중심각이 20일 때 호의 길이가 3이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중심각이 100일 때는 호의 길이, 죄송합니다. 현의 길이가 아니고 호의 길이입니다. 호의 길이는 x니까. 자, 이것을 비례식 내항 곱하기 외항. 그죠? 내항끼리 곱과 외항끼리 곱은 같다는 거. 자, 외항끼리 곱해주니까 20x는 내항끼리 곱했더니 3 곱하기 100이니까 300. 그래서 x는 얼마가 됩니까? 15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x는 15cm가 되겠습니다. 자, 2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채꼴과 이 부채꼴에서 마찬가지 중심각과 호의 길이, 중심각과 이 호의 길이는 무조건 무슨 관계라고요? 정비례 관계니까 비례식을 써보자는 거죠. 작은 거, 위에 거, 중심각이 35일 때 호의 길이가 2였으니까 중심각이 x일 때 또 호의 길이가 6. 자, 내항끼리 곱하고요. 외항끼리 곱하겠습니다. 내항끼리 먼저 곱했더니 2x는 35 곱하기 6. 됐죠? 자, 그래서 x는 얼마가 됩니까? 계산했더니 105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x는 105도가 되겠습니다. 비례식만 잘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개념 확인 문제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은 자, 원 O에서 호 AB, 요 AB, 호 AB와 호 BC와 호 CA. 자, 이것이 길이 비가 4대 3대 2. 그러면 호의 길이는 한 원 위에 있는 호의 길이들이니까 이 호의 길이 비는 중심각의 크기 비와 같죠. 왜? 정비례 관계니까. 그래서 우리가 결론적으로 이 중심각과 이 중심각과 이 중심각이 각각 4대 3대 2 이렇게 될 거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4대 3대 2니까 우리 비례식 기억납니까? 이것을 4K라고 두고요. 이것을 3K라고 두고요. 이 각의 크기를 2K라고 두자는 거죠. 자, 그러면 문제에서 원하는 호 AB에 대한 중심각, 호 AB에 대한 중심각은 결국은 4K를 구하라는 거네요. 그죠? 이 호 AB에 대한 중심각, 이 부채꼴에서 이거를 구하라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 보세요. 이 4K와 3K와 2K를 싹 더해주면은 원의 중심각은 몇 도죠? 전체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해주면은 360도가 되는 거니까 4K 더하기 3K 더하기 2K를 했더니 이것이 360도. 그죠?
자, 그러면은 9K가 360이니까 K는 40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호 AB에 대한 중심각은 4K, 4K는 4 곱하기 40, 그래서 160도라는 답이 나오겠습니다. 됐죠? 자, 2-1번입니다. 자, 2-1번. 우리 좀 전에 배웠습니다. 이 부채꼴, 두 개의 부채꼴에서 중심각과 넓이도 정비례 관계죠. 이 중심각과 넓이, 이 중심각과 넓이도 정비례 관계니까 또 뭘 쓰자고요? 그렇죠. 비례식을 쓰자는 겁니다. 자, 비례식. 중심각 대 30대 넓이 10은 중심각 105대 X. 자, 우리 이거부터 좀 정리 좀 할까? 10을 나눴더니 3대 1이죠. 그래서 비례식을 다시 썼더니 3대 1은 105대 X. 자, 이래서 내항끼리 곱하고 외항끼리 곱해주면은 3x는 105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x는 35가 되겠습니까? 105 나누기 3 해줬더니 35. 그래서 x는 넓이니까 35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정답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2번입니다. 2번. 자, 여기 부채꼴 좀 붙어 있는데, 자, 요 작은 부채꼴과 커다란 부채꼴을 중심각 대 넓이, 중심각 대 넓이는 또 이 중심각 대 넓이, 그쵸? 자, 그럼 비례식 쓸 거니까, 자, 200하고 25 약분시키면 어떻게 됩니까? 5, 5, 25, 5, 4, 20. 자, 또 5로 약분시켰더니 8대 1. 자, 그래서 비례식 다시 썼더니 x 대 5는 8대 1. 그래 놓고 내항, 외항 곱해주니까 x는 40. 그죠? 자, x는 각이니까 40도. 이렇게 정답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3번입니다. 자, 오른쪽 그림의 5에서 자, 이 각의 크기의 관계식이 나와 있습니다. 각 COD, 각 COD, 이 각은 각 AOB, 이 각의 두 배입니다. 두 배. 자, 이 각이 요 각의 두 배랍니다. 자, 옳은 거 찾는 겁니다. 1번입니다. 1번. 자, 이 CD의 길이가 AB 길이의 두 배입니까? 자, 중심각과 현의 길이는 무슨 관계가 아니다? 정비례 관계가 아니라 그랬습니다. 자, 다시 한번. 호의 길이와 중심각은 정비례 관계인데 현의 길이와 중심각은 정비례 관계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중심각이 두 배라고 해서 현의 길이가 두 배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2번입니다. 자, 이 CD의 길이는 AB 길이의 두 배보다 큽니까? 작습니까? 자, 선생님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자, 자, 이걸 지우고 선을 한 개 그어볼게. 자, 여기서 딱 한가운데 선을 한번 그어봅시다. 자, 그러면 이 각 크기와 이 각 크기, 이 각 크기 다 똑같다는 거죠. 자, 이래놓고 요렇게 현을 긋고요. 요렇게 현을 그어주면은 이 현의 길이와 이 현의 길이와 이 현의 길이 같거든요. 왜? 이 세 개의 작은 부채꼴의 중심각이 세 개가 다 똑같으니까. 자, 그러면은 자, 보세요. AB의 두 배. 2AB는, 자, AB는 여기를 2라 그래볼까? 2. 이거는 DE 더하기 CE와 같죠. 됐나요? 이 AB의 두 배는 이거 더하기 이것과 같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DE 더하기 C 이것과 CD 중 누가 더 큽니까? 그죠? 요거 두 개 더한 게 더 크죠. 그죠? 그래서 부등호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틀렸습니다. 그죠? CD 길이보다 빨간 거, 이 CD 길이보다 DE 플러스 CE 한 것이 더 크다는 거. 2번도 틀렸습니다. 자, 3번입니다. 호입니다. 호. 부채꼴의 호의 길이입니다. 선생님 좀 이걸 또 지울게요. 호 AB의 길이, 이 호 AB 길이는 호 CD 길이의 2분의 1이다. 그렇죠. 왜? 호의 길이니까. 호의 길이는 중심각의 정비례 관계니까 이 각이 이 각의 두 배니까 이 호의 길이가 호 AB 길이의 두 배가 되니까 이것을 반대로 말씀을 드리면 호 CD 길이의 절반이 2분의 1이 호 AB의 길이라는 거, 그죠? 4번입니다. 삼각형 AOB, 삼각형 AOB, 이 삼각형입니다. 이 삼각형. 자, 이것이 삼각형 COD, 이 삼각형 넓이의 2분의 1이냐? 아니죠. 자, 우리 중심각의 크기와 정비례 관계에 있는 것은 부채꼴의 호의 길이, 그리고 부채꼴의 넓이죠. 삼각형의 넓이가 아니고요. 부채꼴의 넓이는 정비례 관계인데 이렇게 그 중심각에 따른 삼각형의 넓이는 정비례 관계가 아니라는 거. 그래서 4번도 틀렸습니다. 5번입니다. 부채꼴 AOB. 자, 이번엔 이제 이것도 살짝 또 지울게요, 선생님이. 자, 부채꼴 AOB 어디 있어요? 부채꼴 AOB. 부채꼴 AOB가 이 부채꼴, 이 커다란, 그러니까 작은 부채꼴, 이 작은 부채꼴의 넓이는 이 커다란 부채꼴 COD. 부채꼴 COD가 이거죠. 이거. 자, 이 커다란 부채꼴 넓이의 절반이냐? 그렇죠. 왜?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중심각의 크기와 정비례하는 것은 부채꼴의 호의 길이, 그리고 부채꼴의 넓이, 즉 중심각이 두 배니까 부채꼴의 넓이도 두 배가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3번에서 옳은 것은 보기 3번과 5번이 되겠습니다.
자, 4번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AB와 CD가 서로 평행입니다. 평행. 여러분 아시죠? 이거? 평행 표시. 자, 이 AB와 CD가 평행입니다. 그리고 이 각이 100도일 때 원의 둘레 길이가 18cm일 때 호 AC 이것을 우리 X라 그래볼까? X. 자, 그러면 어쨌든 부채꼴의 중심각과 호의 길이, 정비례 관계 이걸 쓸 거니까 이 각이 필요하다고요. 그죠? 이 각이 이 부채꼴의 중심각이 필요하니까 자, 이렇게 볼게요. 이 각을 A라 그래볼까? A. 자, 그런데 이게 평행이야. 이 AB와 CD가 평행이잖아요. 그죠? 그럼 이 각과 이 각이 무슨 관계? 억각. 두 직선이 평행일 때 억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이것도 A. 그런데 또 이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입니까? 삼각형 OCD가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죠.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것은 요 각이 A면은 이 각도 A가 되겠다는 거. 그래서 자, 이 삼각형 OCD에서 보니까 100도와 A 더하기 A 이 세 개를 더했더니 180도가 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2A가 80, A는 얼마? 40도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이 A가 40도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원의, 여러분 원도 부채꼴입니다. 일종의 부채꼴입니다. 자, 원의 중심각, 원이라는 이 부채꼴의 중심각, 원의 중심각 몇 도입니까? 그렇죠. 360도니까. 자, 비례식 쓰겠습니다. 중심각이 360도일 때 그 호의 길이가 18cm였고, 자, 중심각이 이번에는 40도일 때, 40도일 때의 그때의 호의 길이 x를 구하라 그랬거든요. 그죠? 자, 그래서 자, 계산해 보니까 내항, 외항 이렇게 계산하겠습니다. 360x는 18 곱하기 40. 자, 여러분 이거 계산했더니 선생님 미리 좀 계산했습니다. 계산했더니 x는 2가 나오더라. 자, 그래서 호 AC의 길이는 2cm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우리 오늘 배운 거 한번 슬쩍 정리해 볼게요. 자, 굉장히 중요한 거. 중심각의 크기가 한 원에서 말입니다. 한 원에서 중심각의 크기가 같으면은 호의 길이와 그 부채꼴의 넓이는 같다. 그리고 한 원에서 중심각의 크기와 부채꼴의 호의 길이 그리고 부채꼴의 넓이는 무조건 정비례 관계이다. 자, 그런데 주의할 거, 한 원에서 중심각의 크기와 현의 길이는 정비례 관계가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요. 한 원에서 중심각의 크기와 현의 길이는 정비례 관계가 아니라는 거. 이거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 수고 많으셨고요. 남은 시간 행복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